친구가 샀다고 줬는데, 해비 좋아요? 킹커리 그리고 요거는 롬보커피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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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 ha ha! <놀러> 친 구가 샀 다고 줬 는데 먹어 봐야지. 이네 오예! 대예 과자를 한번 사왔는데 그 상상하던 맛은 아니 좀 되게 바삭하고 좀더 한국 과자보다는 간이 안돼 있다고 해야 될까? 굉장히 건강한 건강한 바삭함. 좀 기름지지가 않고 뭔가 구운 듯이 바삭. <목소리> You will tell me about this. Yes, I, I will. I will wait for. That. 오늘 아침에 해주신 밥입니다. 오늘은 이거 프룻볼을 주문했고요. 원래는 파니니 먹고 싶었는데 이걸로 아침 시간이라 안 된대요. 이렇게. 안녕하세요. 이 비디오 소식합니다. 내가 put the the fancy dragon fruit next to. It? <laughs> is t it fancy dragon fruit? It, have you have you tried? Yeah, of course. Yeah. Like what? But... Looks green? <laughs> 있을 것 같지 않은데 여기로 들어가라고. <laughs> I knew it. <laughs> yeah, it looks like open six. Yes today, yes today. <laughs> ah yeah, yes, first sunrise. Yeah, I, think... I was in g i l i q i g i l i q i 오늘은 바나나 브레드를 주문했고요. 이렇게 커피 그리고 sunrise. Thank you. 엄청 강한 크림 대신 터부로 어제 음음음음 선라이즈를 보러 왔던. 커피만 마시러 왔는데, 어차피 비가 내리는 바람에 여기서 아침을 먹고 가겠습니다. 그래도 여기서 비를 피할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에요. 와이파이가 없다니? 비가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여 기에 왔 습니다. 고 oui. u Terima kasih kerana menonton! 엄청 유명하다고 해서 그 밥집에서 하나 사왔습니다. 안에 코코넛이 들어있다고 또 지금 바다에서 먹으려고 이렇게 비주얼은 약간 이런 느낌이고 달달한 냄새가 나요. Like tomato tartar.